자, 로그 a가 이분의 일보다는 크고 이분의 십일보다는 작다라고 돼 있어요. 그런데 여기 보면 로그 루트 a라고 돼 있죠. 그럼 요거는 이분의 일 로그 a거든요. 자, 그러면 이분의 일을 곱하게 되면 사분의 일이 될 거고 이분의 일 로그 a가 됩니다. 그리고 사분의 십일이 되겠죠. 자, 그럼 여기서 삼분의 일을 더하면 되겠네요. 그럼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, 그리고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로그 a, 그 다음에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십일이 되겠네요. 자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십이분의 칠이죠. 자, 요거는 십이분의 사, 요거는 십이분의 삼십삼입니다. 그럼 십이분의 삼십칠이 되겠네요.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. 자, 근데 이 값이 자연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자연수는 어, 십이분의 삼십칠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얼마 얼마죠? 그럼 일, 이, 삼이 있겠네요. 그죠? 그럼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로그 a가 일이 된다면, 그죠? 그럼 로그 a 같은 경우에는 얘가 넘어가면 삼분의 이가 되거든요. 일에서 뺐으니까 거기다 이를 곱하면 삼분의 사가 되겠네요. 자, 그리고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로그 a, 요게 이제 이가 된다면 로그 a 같은 경우에는 자, 삼분의 일이 넘어갔죠? 그럼 삼분의 오가 되죠. 이를 곱하면 삼분의 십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로그 a가 삼이 된다면 로그 a 같은 경우에는 넘어가면 삼분의 팔이죠? 그럼 이를 곱하면 삼분의 십육이 되겠네요. 자, a 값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뭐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 이렇게 쓸게요. 그러면 곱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걸 다 더하면 되죠. 그럼 로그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. 그럼 삼분의 사 더하기 십, 그 다음에 더하기 십육이 돼서 삼분의 요거 십사죠? 그럼 삼십이 되겠네요. 그럼 십이 나옵니다. 그쵸? 자, 그래서 곱은 어떻게 된다? 십의 십 제곱이 되겠죠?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